회장님 오셨습니다. <laughs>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 모임의 대표이신, 그리고 광주 시민센터의 또 공동대표이신 김희용 대표님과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전국유통상인연합회 백금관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전국유통상인연합회 이사 김성진 영암마트 대표님 오셨습니다. 복합문화공간 숨 대표이시자 수완중학교 운영위원장이신 안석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의 공동대표이시자 시교육위원이신 김선호 선생님 오셨습니다. 일명 김마당이십니다. <laughs>
제가 커피를 잘 탑니다.
그리고 진보정의당 장화동 시당위원장님과 <laughs> 사무처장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그리고 키움키움 김기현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주노동자교육센터 김미순 대표님과 사무국장님도 같이 오셨습니다. 광주 평화통일을 여는 사람들 김용성 상임대표님과 사무국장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최용호 광주지역 일반노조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1층에 빅마켓 사장님 오셨나요? <laughs> 아까 오셨다 내려가셨나봐요. 또 올라오신다고. 방금 저기 뒤에 들어오고 계시는 <laughs> 영광 여성의 전화 오경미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혹시 빠지신 분 있나요? 자수해서 손 들어주세요. <laughs> 저기 보이시네요. 공익활동지원센터 박필순 직함이 어떻게 되신가요? <laughs> 박필순님 오셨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또 중간중간에 오신 분들은 또 중간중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